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10월 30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어느덧 10월도 벌써 이렇게 흘러갔네요. 여러분께서는 10월에 생각했던 목표들은 다 이루어졌습니까? 저는 부상 없이 매일 달리기, 춘천 마라톤 즐겁게 다녀오기, 1kg 감량하기였는데 이번에도 1kg 감량하기는 실패했습니다. 91kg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요번에 태국을 다녀오면서 그때 좀 살이 쫙 올라왔었거든요. 그래서 제 컨디션을 만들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린 듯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어제는 제가 마라닉 선배님의 마라닉 페이스라는 책을 1장을 읽었거든요. 와, 근데 그 1장에서도 좋은 내용들이 많아서 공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읽었을 땐 맞아 맞아, 그리고 그렇지, 이런 느낌이었지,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리기는 언제나 빨라야 한다는 편견과 힘든 순간은 어떻게든 극복해야 한다는 편견을 버려야 조금 더 즐겁게 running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왠지 조금 더 달릴 수 있을 것 같은 날에도 딱 거기까지만 하고 돌아오고 힘들다는 기분이 들기 전에 running을 끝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까짓거 잘 안 돼도 다시 하면 된다는 여유도 생겨나서 조금 더 즐겁게 running에 다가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내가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변해할 시작점을 찾았다면 변화하게 될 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놓고 도전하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느끼는 거지만 아무것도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점은 확실하니깐요.
좋다 좋아. 추후에 좀 더 읽어보고 또 좋은 내용들이 있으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10월 30일이거든요. 오늘 10시부터 나이키 멤버즈 데이를 시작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항상 요맘때 running에 필요한 의류들을 미리 골라놓고 사는 편입니다. 일단 할인도 할인이지만 나이키가 좋은 점이 내가 구매했다가 아, 이거 생각보다 별로다 싶은 품목들은 무료 반품이 되거든요. 세일폭이 클 때 여러 개 좀 담아두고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. 정가보다 할인된 금액으로 살 수 있어서 이번 기회에 필요하신 의류나 신발이 있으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입어보고 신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무료 반품이 가능합니다. 물론 이제 그거 신고 입고 바깥으로 나가는 건 아니고 그냥 시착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5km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진짜 가을가을한 게 달리는 내내 두리번 두리번 거느라고 재밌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